안녕하세요. 여유사랑입니다. 100명의 아기 레거시 챌린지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쌍둥이들 이렇게 자라나다니 <laughs> 정말 뿌듯합니다. 브라이언의 죽음 때문에 여기저기서 울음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어요. 아이들도 점점 우울해지고 있고요. 큰일 났네.
Yasinarp. Uh-huh. Uh-huh. Uh-huh.
그 와중에도 우리 수일이는 막내 동생을 챙기고 있네요. 보기 좋아요.
Arflim. Ah. Ah. Sinjiva.
<laughs> 연아 잘한다고 지금 칭찬해주는 거 보셨죠?
Oh,
자, 오, 연아 이제 임신 2기 됐네.
Ah. Uh-huh.
이제 에너지도 다 찼으니까 우리 아나랑 스나 사진까지 찍고요. 새로운 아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아이들 사진을 좀 찍어주려고 했는데 아이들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아서 <laughs> 사진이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어요. 어머, 광적인 청소. <laughs> 이 아이 깔끔한 성격 때문에 이런 거 나오나 보다. 자, 의상을 평상복으로 갈아입히고요. 자, 연아가 우리 아나부터 사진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이쁘긴 한데 표정이 우울한 표정이야. 어떡하지? 아이, 참 안타깝네요. 일단은 좀 찍어줄게요. 자, 그리고 한 번만 더. 헐. 이게 뭐야. <laughs> 안 되겠는데? 아쉬우니까 우리 딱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찍어볼게요. 그래. 이것도 이쁘긴 하네. 근데 이거는 안 되겠죠? <laughs> 그냥 좀 우울해도 아까 그 사진으로 써야겠네요. 아이, 아까워. 알았어. 우리 아나 이쪽에 와서 스스로 격리하기 좀 하도록 하자. 자, 이번에는 우리 스나.
<laughs> 이쪽에서는 수두가 막내를 데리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Asinar.
자, 우리 순아도 옷 좀 갈아입어야지. 복장. 우리 순아는 요거 입을까요? 아, 근데 애들이 집 안에 있으니까 사진이 잘 안 찍혀요. 둘 다 밖으로 나가자. 안 되겠네. 자, 사진 찍는 사이에 두 남자 쌍둥이들은 학교에 갔습니다. 자, 여기서는 가리는 거 없이 잘 찍을 수 있겠죠? 어머, 뭐야, 여기선 또 입김이 나잖아. 아이, 뭐야, 이게. 이건 안 되잖아. 곤란하네. 우리 이번에는 그럼 온실에서 한번 찍어볼까요? 이번엔 될런지. 오, 된다, 된다, 된다. 아, 순아도 이쁜데 표정이 다들 우울해. 어떡해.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냥 찍을게요. 됐습니다. 온 김에 용과 좀 다 팔아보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다 된 것 같아요. 아나랑 스나 직업도 다 구했고요. 사진도 다 찍었거든요. 우리 연아 상태는 좀 있으면 임신 3기고요. 이제 아이들하고 이별할 시간이 된 거겠죠? 아, 맞다. 우리 사진부터 걸어야죠? 큰일 날 뻔했네. 자, 운동하는 동안 저는 사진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나부터. 자, 보시면 품질은 우수한데 분위기가 슬픈 분위기야. <laughs> 자, 요거가 제일 좋은 거니까 요거 남겨놓고요. 나머지는 좀 팔아주고요. 자, 우리 순아도 품질은 똑같으니까 요걸로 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사진을 완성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둘이 꼭 마주보고 있는 것처럼 찍혔네요. 사진 크기만 좀 일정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요 다음번부터는 좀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제 정말 다 한 건가?
자, 연아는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고요. 어우, 배고파. 그래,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요. 이제 생활을 위해서 동영상도 하나 찍어보도록 하고요.
What's up, Kono?
좀 이따가 애들 돌아오면 아나랑 스나랑 독립도 좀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스나 재미가 많이 떨어졌구나. 자, 독립시키기 전에 물건들은 좀 정리를 해주고요. 아나 전화 왔네? 아, 연기 기회를 제시했습니다. 아, 이거 취직해서 오는 거죠? 자, 이번에는요. 우리 아나가 무슨 기술을 올렸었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운동 레벨 필요한 걸로 선택을 해줄까요, 일단? 자, 보이드밥 선택해줬고요. 소중한 상대가, 어머나? 전화가 와서 받았는데 소중한 상대가 세상을 떠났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애도를 표합니다. 브라이언, 당신이 세상을 떠난 거잖아요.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무서운 문자가 다 있어. 아, 이거 전화인가? 아무튼, 아이, 진짜 섬뜩하게 시리. 마지막으로 우리 쌍둥이 얼굴 좀 보면서 우리 스일이랑 수두를 기다려보도록 하죠.
Nobi.
이 아이들도 조만간 제 생각에는 성적이 오를 거예요.
Oh.
갑자기 집이 비어버릴 수도 있겠는데요. 둘씩 나가다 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빨리 나가게 되네요. 자, 스세는 이제 목욕할 때가 됐으니까 스나가 스세 데리고 가서 목욕을 좀 시켜주도록 하자.
Ree. Hello, Yim.
자, 연아는 동영상을 찍기 시작했고요.
Nopsa.
패션 동영상인데 어떻게 연기 난다.
Crazo.
아이, 좀 채워놓고 할걸. 욕구가 엉망이라. 오! 이런 드레스도 있었어? 아, 그러고 보니까 클럽 멤버에서 그러면 브라이언이 빠졌겠네요? 오호. 그러면 나중에 스세가 이제 곧 자랄 거니까 조 자리는 스세가 어린이가 되면 스세가 들어가는 걸로 할게요.
Misha. Oh. Oh.
<laughs> 아이, 좋아.
Yeah. Oh. No. Ah.
자, 우리 연아, 아우, 입덧도 하는데.
Tempo.
하지만 패션 동영상을 즐겁게 찍고 있는 모습이에요.
Dipla. Tulane. Finner. Huh? Nuloy?
자, 동영상 찍고 있는 동안에 우리 식물들 관리해 줄 건 없는지 좀 볼까요? 비료도 줘야 되네. 비료 줄 거는 주고요. 오, 진화도 해야 돼. 대박.
자, 식물들은 알아서 잘 자라고 있고요. 오, 그 사이에 아이들 돌아왔어요. 스일이랑 스두. 자, 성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B등급. 아직은 성적 올라갈 때는 아닌가 봐요. 수두도 아직 B등급이네요. 오늘 숙제 열심히 하면 내일은 되겠죠 뭐. 자, 둘 다 피곤한 상태니까 일단은 좀 재워주도록 할게요. 아, 울부짖기 한 번씩 하고 잘까요? 애들 지금 너무 우울해가지고. 자, 그 사이에 <laughs> 스나는 출근을 해버렸습니다. 큰일 났네요. 독립을 시켜주려고 했더니만 출근해버렸네. 아우, <laughs> 스일이랑 수두랑 우는 거 보니까 가슴이 아프네. 자, 얼른 극복했으면 좋겠어요. 자, 아나는 이제 거의 에너지가 다 찼으니까 일어나도록 하고요. 냉장고에 음식이 좀 남아있었을 거예요. 오, 맞네. 요런 거 하나 꺼내서 아이들 나눠 먹도록 하고요. 동영상 완성됐다. <laughs> 이제 너무 많아서 그냥 1, 2, 3, 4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연아 에너지가 너무 떨어졌는데 제가 괜히 원예를 시켰나 싶은 생각도 좀 들고요. 연아가 지금 어딨냐? 아, 7시간 후에 임신 3기. 상관의 생일. 스나는 상관의 생일 선물을 사고 싶지만 업무 중에 선물을 사러 나갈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보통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는데 <laughs> 괜찮겠죠? 오, 성취도 증가했어요. 좋아요.
So.
오, 그래 연아야. 너도 이제 가서 자자.
Barista Tibbs.
샤워 먼저 할 거야? <laughs> 그래.
Quaba. Fladorkida. Gelma.
그나저나 우리 순아가 와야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독립을 시킬 텐데.
Star. Gelma. Astorgada.
아나가 뭐하나 하고 봤더니요.
Imbara.
<laughs> 우리 스세가 여기 있어서 같이 얘기하면서 밥 먹고 있었어요.
Hat boo.
아이, 애기 좀 여기다 앉혀주지.
자, 이제 스킬을 올려야 되는 거는 스세밖에 없죠. 스세는 에너지가 아직 조금은 남았으니까 지금 해야 되는 게 생각보다 상상력 레벨이 얼마 안 올라갔네요. 자, 그러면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 되죠. 우리 이번에는 <laughs> 공룡을 좀 가지고 놀아볼까요? 오빠를 바라보면서 뿌듯하게 <laughs> 밥을 먹고 있는 우리 스세예요. 아, 뭐가 저렇게 좋을까? 귀엽죠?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요. 우리 수도는 야망이 뱀파이어였잖아요. 자라기 전에 뱀파이어를 좀 만들어줄까요?
Tatharg Zorpal Chub. At that Bantrip.
뱀파이어를 기다려도 되고 <laughs> 아니면은 만나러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우리 스나 아직 안 와가지고 독립도 못 시켜주잖아요.
Finaz. Satse Tib Tip. Skid Schnezzle. Robe Lu.
그러면 우리 연하만 조금 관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수도 잠깐 나가서, 아, 근데 엄마가 같이 안 가고 얘만 따로 나가는 건 또 안 되는데 어떡하죠? <laughs> 그러면 연하는 먼저 좀 재우고요. 수도 숙제를 먼저 좀 시켜놓고 기다렸다가 연하가 에너지가 좀 차면 둘이 같이 나가보는 걸로 하죠. 자, 수도는 숙제 먼저 하자. 자, 연하는 그 사이에 잠을 자고 있고요. 4시간 후에는 임신 3기. 좀 있으면 몸이 점점 더 힘들어지겠죠? 우리 쌍둥이들은 각자 할 일들을 하고 있는데, 아, 우울해가지고 뭘 해도 되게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아, 이거 정말 이런 분위기 좋지 않아요?
Widaba. Calgo Artabe Zanks.
자, 비통한 상태 이제 21시간 남았습니다.
Zarzuya Yerblik.
연아 벌써 일어났네요?
Yasmis.
아, 배고파서 일어났나 보다. 헉, 또 케이크 먹어. 안 되는데. <laughs> 연아 간신히 다이어트 중이었는데. 아이, 참. 일단 먹을 게 없으니까 봐주긴 하는데 속상하네요.
Bobsine.
시간도 늦었으니까 더 늦기 전에 잠깐 나갔다 올까요? 자, 이동하기. 물론 둘 다 에너지가 많이 떨어져 있긴 한데요. 안면만 트면 뱀파이어를 이쪽으로 불러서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수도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자, 연아와 함께 이동합니다.
포가튼 할로우에 가면 뱀파이어들 만날 수 있겠죠? 오! 저 칼렙네 집에 가려고 했는데 이 집 식구가 왜 이렇게 많아졌대? 세상에. 자, 도착을 했습니다. 오, 바로 나와 있었네.
Tobe.
자, 칼렙한테 우선 소개부터 해볼게요.
Ugh. Blancus. Huh.
연하는 어디 가는 거죠?
Ah.
자, 일단 우리의 목표를 위해서
So. Lume Bepto? Oh, Shimu Quarb. No, baby.
저기 연하야? 아, 피곤해서 좀 자려고. 그래, 저기 자는 건 좋은데 안 물리게 조심해야 된다. 자, 저는 수두한테 가서 <laughs> 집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rin, Bacon Flish, Kudo.
Huh?
아, 어디 가요? 들어가 버렸어. 문 두드리기. 아니, 이 집에도 무덤이 여기저기 있네.
Eh?
자, 게임도 하면서 관계만 조금 쌓아가지고 칼렙하고 좀 친밀하게 만들어서 나중에
Blown of Pope.
Ah, Utuni Growing.
칼렙이 우리 수두를 꽉 물어주면 수두가 뱀파이어가 될 수가 있는 거죠.
Or bees. Pate.
아우, 근데 수두 너무 힘든가 보다.
Rorim.
자, 우리 얘기를 한 세네 개 정도만 더 하다가 가는 건 어떨까?
Oi, Unitarb.
여기까지 왔는데.
Shibidamos. Oi. Minrab? Huh? Bala Minrab? <laughs>
<laughs> 아, 수두가 이런 모션 하는 거 상상이 안 되긴 하는데. 연하 왔다.
Tiffany!
Narble?
아, 연하가 와서는 수두하고 칼렙하고 체스 두는 걸 구경하고 있는데 이 구경하는 것만 해도 재미가 올라가네요.
Velmib. Arsife. Kanira.
이거 좋다.
Gorb.
Grimix. Yeah.
오, 임신 3기도 됐어요.
Hmm.
좋았어. 지금 문제는 <laughs> 연하보다 수두인데요. 에너지가 너무 떨어져 있는데. 여기 귀신도 나타났네. <laughs> 바톨의 캐서린이래요. 와, 이 집도 여러 사람이 살다가 인생의 굴곡이 참 많았던 집인 것 같은데 보이시죠? <laughs> 케빈, 아, 너 우리 집이었으면 혼났다 진짜.
Wemus Barambo. Gilon.
Gomip? Josp?
자, 수두는 지금 칼렙하고 꽤 많이 친해졌어요.
Yaksa. Yaksa.
Lupi Yaspa. Shipnoi.
와, 바로 나오네.
Timbo.
뱀파이어로 만들어달라고 부탁하기.
Kanir.
Shuna.
Ruba.
친밀도가 조금 높아지니까 생각보다 되게 빨리 친해졌네요.
Yarba. Yip yip. Zargu zargu. <laughs>
역시 우리 수두 능력이 있어요.
Winkla Babanev.
Uh-huh.
Darboy Mahara.
자, <laughs> 엄마는 화장실 가고요.
<laughs> Rainick.
일단 제가 수두한테 칼렙한테 부탁해서 뱀파이어로 좀 만들어달라고 했거든요. 아니, 벌써 허락을 해준 거야? 레알?
<laughs>
헉, 세상에. 뒤에 유령이 굉장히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는 가운데 요 꼬맹이도 아무렇지 않게 <laughs> 쳐다보고 있는 가운데 우리 수두가 뱀파이어가 되고 있습니다.
Noom.
아, 이게 잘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헉!
Gosh.
Arbamul.
Yibs. Yibs. Ow. Ah.
자, 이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Ah.
<laughs> 이렇게 우리 수두는 외계파이어가 되는 거겠죠? 자, 이제 목적은 다 이루었으니 둘 다 집으로 가도록 합시다. 앞으로는 이제 수두가 변해가는 과정도 좀 지켜보고요. 자, 우리 연아는 좀 있으면 출산하는 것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둔하다. <laughs> 안녕. 자, 역사를 만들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수두는 잠을 재우고요. 스나 돌아왔구나. 아우, 상태가 왜 이래. 얼른 들어가자. <laughs> 우리 수세는 어느새 일어나서 초록색 연기를 뿜으며 <laughs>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우리 수세 좀 씻겨야겠는데요. 아, 기저귀만 갈면 되는 건가? 그러면 오, 아나는 집에 있는 동안 상태 다 좋아졌네. 자, 우리 애기 기저귀부터 좀 갈아주자. 기저귀 갈기. 알았어, 알았어. 아, 뭐야, 너 수도 깨운 거였어?
Ah, Cubepta.
으. <laughs>
McCoy.
고생했어. 자, 이제 아쉽지만 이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더는 아이들이 이 집에 있으면 안 되겠죠? 어차피 새로운 아기도 태어날 거니까
Bosa Shunig.
<laughs> 아나랑 스나 독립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아쉬워요. 자, 일단은 마을 관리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가에는 사람이 절대로 줄어들지 않고 있어요. 오! 여기 쌍둥이들 되게 많이 컸다. 전부 다 성인이 된 것 같아요. 대박인데? 아니, 그리고 제가 우리 아이들 살라고 지은 집에는 <laughs> 왜 다들 다른 아이들이 차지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이, 진짜. 그냥 이 집으로 보낼까요? 수두네. 뱀파이어긴 하지만. 설마 동생들을 물겠어요? <laughs> 물지도 몰라. 심즈는 믿을 수가 없어요. 아니면 이 집으로 다시 보낼까요? 여기는 지금 5명이거든요. 어차피 여기에 우리 치나랑 에이나도 있잖아요. 여기가 다 차면 그때 가서 두난의 집으로 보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가족관리에서 우리 아이들을 떠나보내야 된다니 아쉽네요. 자, 차민가 이쪽으로 아나랑 스나를 요렇게 이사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가. 와, 이 집안 인물이 정말 대단한데요. 이제 연안의 집에는 요렇게 딸랑 4명만 남았어요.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